안녕하세요. 초알일일팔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 뭐였더라, 이거 이 게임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걸 수영 게임이라고 할게요. 아까 제페토 메이크업 영상 올리면서 제, 제 탭으로는 제페토 메이크업만 올린다고 했는데 다른 게임도 가끔씩 올, 다른 게임도 올릴 거예요. 자, 이제 한번 탭으로는 조금 어려워서 한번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따라잡아야 된다. 오케이, 십사, 아, 십오. 이거 핸드폰으로 많이 해봤어요. 아직 여유있게 안 날아갈 거예요. 어, 곰돌이다. 아, 곰돌이 차, 곰돌이 차면 내가 날아갈 것 같으니까 곰돌이는 안 차겠습니다. 그냥 저는 그냥 즐기는 대로 한번 즐겨볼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여러분 광고 나왔어요. 자, 여러분 광고 때문에 일시정지하고 왔어요. 자, 이제 또 해볼게요. 아까 밀친 놈을 잡아볼게요. 어, 잘 가. 어, 또 잘 가. 어, 어, 앞에 사람 박치기 해야겠다. 박치기. 나 또 동물 캐릭터 갖고 싶단 말이야. 오케이, 한 번 죽였, 아, 두 번 죽였구나, 내가. 내가 두 명 죽였구나. 음, 내가 두 명 죽였구나. 오, 나 세 명 죽였어. 나 이거 왜 이렇게 몰랐지? 나 또 귀여운 캐릭터 갖고 싶단 말이야. 근데 왜 사람인데 나는, 어? 오, 나 삼 등? 삼 등? 어, 일 등 저기네. 일 등 저기네. 일 등 저기네. 앞질러 가기. 어, 나 삼 등, 이 등, 이 등. 오, 일 등, 일 등. 빨랑! 빨랑! 어? 뭐야? 내 일 등이야? 나 광고 나왔어요. 어, 저 이 등이에요. 아, 근데 이 광고가 너무, 너무 그래요. 너무 많아요, 광고가. 저 아까 일시정지 했을 때 진짜 욕할 뻔했어요. 어, 나 근데 탭으로 잘한다.
나도 동물 캐릭터 갖고 싶단 말이야. 어, 오케이. 어, 엄마, 어, 어, 엄마, 나 다섯, 어, 어, 나 다섯 명 죽였어. 어, 나 근데 왜 계속 아무 말 대잔치를 할까? 구 등, 팔 등이야. 날아가. 안녕. 육 등. 앞을 제껴버리자. 오 등, 사 등, 삼 등, 이 등. 아, 또 광고 나와요. 저 또 이 등이에요. 아, 짜증나네. 어, 이거 어떻게 멈추는 건가? 어떻게 멈추는 거야? 자, 이 판까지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아이씨, 나 또 캐릭터 바꾸고 싶단 말이야. 근데 이 레이스가 계속돼서 나 지금 짜증나 죽을 것 같다고. 근데 나 지금 짜증을 지금 가라앉히고 있는데 내가 왜 다섯 명을 죽였을까? 아, 역시 탭보다 핸드폰으로 하는 게 더 편하다. 오 등. 나 순위권에 들 거야. 바이. 음, 삼 등. 나 순위권에 들 거야. 일 등. 오, 얘 빠른데? 얘 빠른데? 얘 빠른데? 얘 빠른데? 얘 빠른데? 아씨, 또 광고야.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는 아니고요. 자, 일단은 저 진짜 지금 짜증나 죽으려고 해요. 저는 또 나 동물 갖고 싶은데 동물 얻으려면 어떻게 가져야 되나요? 저 동물 갖고 싶어요. 동물. 동물 어떻게 얻지? 동물, 동물, 동물. 어, 이거 많이 바뀌었네? 아이씨, 뭐 말이야. 대. 아, 말 쉬운데. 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죠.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